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아, 오늘 즐거운 주말 아침인데요. 어, 제 뒷면에 보이시는 조형소나무 어, 수형관리, 전정과 수형관리에 대해서 어, 설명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상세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수형을 잡을 때 수형 잡는 요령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 과정, 다시 말해서 프로세스를 설명드리자면, 우선 가장 첫 번째 해야 할 일이 어, 우선 줄기의 흐름을 봐야 되겠죠. 첫 번째 줄기의 흐름을 본다. 두 번째는 그 줄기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지금 이 몸통에 붙어 있는 몸통에 이 몸통에 붙어 있는 측지들, 측지들의 그 공간을 확보해 주고, 공간 확보를 하면 어, 지금 이 주간에, 이 주간에서 이 솔가지들이 이렇게 다 덮어 가지고 이렇게 덮어놔, 덮어져 있기 때문에 줄기의 흐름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줄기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공간을 열어줘야 되겠죠. 이 제거를 해주는 거죠. 이, 이 측지들을, 이쪽으로 넘어온 가지들을, 몸통으로 넘어온 가지들을 측지를 정리를 해주고 몸통을 열어줍니다. 위로 쭉 올라가면서 지금 제가 기초 작업을 해놨는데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몸통을 다 열어주는 거죠. 이렇게 몸통을 다 열어주고 이 줄기가 보이도록, 줄기의 흐름이 보이도록, 이 줄기의 흐름이 보이도록 어, 제거 작업을 일 차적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할 일이, 사다리를 놓고 위에 올라가서 어, 몸통의 중심을 보는 거죠. 몸통의 중심을 보면 지금 이 상태에서 이게 규격이 지금 십칠 점인데요. 어, 십칠 점은 그 일 점은 일 파이를 얘기하죠. 일 파이의 값은 삼 점 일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곱하기 십칠을 하시면 센티미터로 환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지금 수고가 이 점 삼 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점 삼 미터에서 이제 정리를 할 건데요. 지금 어느 정도 균형은 잡혀 있는데, 어, 지금 우선 첫 번째 줄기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 몸통을 열어준다는 거죠. 몸통 가지에 붙어 있는 측지들을 제거하고, 어, 위에 올라가서 밑을 내려다 보면, 중심을 향해서 내려다 보시면 그 균형을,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겠죠. 마무리 작업을 하시는 경우에. 마무리 작업을 할 때 이 위에 지금 가지가 여러 개 나와 있는데요. 측지들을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중심에 맞춰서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중심에. 이 중심에서 어, 벗어나지 않도록 가능하면 가까이 붙이는 거죠.
정센터에다 맞추시면 더욱 감상가치가 높아지고요. 그래서 지금 이 위에 지금 측지들이 여러 개가 나와 있는데요. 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뭐 불편한 진실이라고 할까요? 뭐 좀 불편한 고백이긴 한데, 에, 제가 좀 게으른 농부라 <laughs> 어, 좀 실수를 해, 많이 했네요. 이 나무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에, 분재용 철사로 얘를, 얘를 감아줬는데 지금 파고 들어간 게 보이시나요? 얘가 지금 빠질지 모르겠는데요. 분재용 철사 이게 아마 육 번 반생이 정도 굵기인데요. 어, 이렇게 파, 많이 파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얘도 작은 철사지만 얘는 뭐 가는 거네요. 가는 거를 이렇게 파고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고 들어갔는데 아마도 얘는 제거를 해야 될 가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얘를 이제, 이제 상, 상수리 머리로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얘도 지금 많이 파고 들어갔죠. 두 개가 철사를 두 개를 감아놨는데요. 이런 식으로 어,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반드시 철사를 감은, 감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관찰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 녀석을 다른 농장에서 옮겨온 지가 지금 올해 만 이 년 차입니다. 이 년 동안에 저렇게 파고 들어가 버렸는데요. 어, 그래서 그 작년에 몸살을 했기 때문에 전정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줄기의 흐름은 우선 밑에 큰 곡이 들어갔습니다. 어, 급곡이긴 한데요. 급곡이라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주 급한 곡이 들어갔죠. 그 밑에는 완만한 곡이지만 중간에서 급곡이 들어갔어요. 대신에 그 한일자형 그 급곡이 아니고 지그재그가 아니고 동서남북으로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급곡이긴 하지만, 어, 자연미는 좀 떨어지지만 그런대로, 어, 동서남북으로 배치가 됐기 때문에, 에, 전정을 해놓고 보면 그런대로 봐줄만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정을 한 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정을 마쳤습니다. 어, 지금 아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에, 촬영한 지점이 이 지점인데요. 한번 비교를 처음 전정할 때와 전정을 마친 후의 모습을 한번 비교를 하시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의 단을 어, 여섯 개의 단으로 만들었는데요. 맨 밑에 하나는 어, 일단 희생지 개념으로 일단 놔두고요. 어, 최종적으로는 다섯 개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맨 밑에를 제거를 지금 하려고 하다가 어, 미관상 어, 안 좋은 것 같아서 일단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예비지로 남겨놓고요. 그래서 지금 전체 정리를 해보면 전정 순서를 전, 그 수형 잡기, 수형 잡기의 순서를 정리해 드리면 우선은 그 가까이서 한번 설명드려 볼까요?
이 줄기 흐름, 이 흐름을 먼저 보셔야죠. 곡의 흐름을. 근데 지금 얘가 이렇게 올라와서 갈지자를 형성했죠. 어, 한일자형 갈지자죠. 그런데 다음 곡은 어, 반대로 이렇게 나간 것이 아니고 아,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왔고요. 다시 남쪽으로 이쪽으로 흘, 이쪽으로 흘렀고요. 다시 북쪽으로 흘렀고, 북쪽에서 다시 서쪽으로 흘렀습니다. 서쪽에서 다시 동쪽으로 흘러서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급곡, 다시 말해서 가위곡이라고 하죠. 이런 가위곡을 넣을 때도 한일자형 갈지자를 만들 것이 아니라 동서남북으로 구분을 해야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전 그 수형 잡기의 순서는 이 몸통, 물의 그 줄기의 흐름을, 어, 몸통의 흐름을, 곡의 흐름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지들이 안쪽으로 들어왔을 거 아닙니까? 이 가지들이. 그래서 얘 몸통을 가리는 경우죠. 몸통을 가렸을 때 우선 여기를 열어줘야 되겠죠. 밑에부터 올라가면서 쭉 열어주면, 그리고 정상에 어, 마무리 그 정점에 올라가서 사다리를 놓고 내려다 보시면 밑에 이 부분이 보이시겠죠. 그래서 여기를 중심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곡의 흐름, 그 다음에 어, 이 측지들, 측지들 배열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동서남북으로 균형감을 줘야 되니까요. 삼각형 내지는 동서남북, 이런 식으로 그 배치할 것을 머릿속에 그려 놓으시고 작업을 시작하는데, 작업 순서는 어, 줄기의 흐름을 어, 제가 자꾸 버벅거리네요. <laughs> 일단 그 첫 번째가 곡의 흐름을 파악하시고, 안쪽으로 파고들어, 두, 두 번째로 안쪽으로 파고 들어오는 애들을 정리를 해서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밑, 밑에 이 지점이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보시고, 세 번째는 이제 맨 위에, 맨 위에 딴 이 머리죠. 머리를, 머리를 먼저 전정을 합니다. 그리고 내려오면서 하는 게 에프엠이고요. 때에 따라서는 뭐 밑에서 할 수도 있는데요. 어, 기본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이 정석입니다. 그 다음에 이, 이 그 수관폭, 이 측지를 정리할 때는 밖에서, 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면서 전정을 하시라는 거죠. 안에서 밖으로 나오지 마시고 안에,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요 정리를 할 때에는 어, 교차지, 하향지, 교차지, 교행지, 그 다음에 평행지, 요런 것들을 우선 정리를 해 놓으시고, 정리를 해 놓으시고 속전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V자를 만들면서 속전지, 세력이 강한 애들을 잘 정리를 해주고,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최종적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곡이 아주 그 동서남북으로 잘 들어갔고요. 어, 구름판도 수평판도 지금 동서남북으로 네 개가 잘 배치가 됐어요. 아랫부분에. 그 다음에 얘를 어, 사이에 끼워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 아까 보셨던 어, 얘가 정화인데 어, 줄기인데 얘를 제거를 하고 측지를 끌어올려서 측지를 끌어올려서 어, 머리를 만들었습니다. 얘가 너무 지나치게 그 뭐랄까요, 너무 단단해서 끌어올 수가 없어서, 그리고 이 철사 가문 아이 철사가 너무 많이 깊게 파고 들어가서 어, 포기를 했고요. 요 측지도 제거를 했고, 지금 얘가 그 희생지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얘가 이제 최지면부에서 가장 가까운 어, 희생지였는데요. 이 희생지 밑부분을 보십시오. 밑부분과 밑부분과 윗부분을 비교해 보시면 확연하게, 에, 육안으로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이 밑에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비교를 해 보십시오. 굵기가 얘가 훨씬 굵고 여기서 많이 줄어들었죠. 다음에 얘가 희생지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여기가 좀 잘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현상은 얘 희생지의 역할이라는 거죠. 희생지가 밑에를 이렇게 굵힌 거죠. 굵게 만든 것이죠. 그래서 희생지는 항상 강조드리지만 희생지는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좀 맞춰볼까 하는데요. 어, 지금 가지가 어, 곡이 재밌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내년 정도 되면 어, 수평판을 좀 더 슬림하게, 지금 튀어나온 것도 있고 한데요. 슬림하게 아주 만들어야 되겠죠. 아주 가늘게 얇게 수평판을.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 낮춰 놓은 상태고요. 어, 내년쯤 돼서 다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